아니 뭐 돈까스 먹으러 가자 그러는데 여길 왜 온 거야, 햄버거 가게를.
아, 좀 있어봐. 이거 뭐 새로 나온 거 있다 그래가지고 먹고 싶어가지고.
뭔데?
저거 그냥 골든 카츠랑 저 골든 모짜카츠 하나씩 시키면 되겠다.
알아서 시켜, 알아서. 맛있는 걸로다가.
어.
어이. 네.
근데 여기 노브랜드 버거잖아.
어.
문득 생각해보니까 형이랑 여기 노브랜드 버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뭐가 잘 어울려?
형이 이제 우리 쪽에서 노장 황충으로 통하잖아.
어.
여긴 노브랜드 버거잖아. 같은 노씨네.
근데 노장 황충은 한문이고 노브랜드 버거는 영어 아니야? 그 같은 노가 아니잖아.
어쨌든 둘 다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 그거잖아.
어.
그러면 성씨가 같은 거지.
억지 아니야?
늙을로.
억지. 그 로잖아, 로.
로장 황충이 더 이상하지.
세트를 시켰어?
어.
아, 좋아.
응.
나왔어?
응.
아, 나.
어, 이거.
네, 이거 먹으면 돼?
어.
잠깐만. 야, 케첩 좀 더 달라 그러지. 이건 지금 공짜로 줄 거야, 임마.
아니, 먹고 뭐 하면. 아, 형. 그리고
왜?
아니, 같이 먹을 때 이렇게 감자 먼저 하지 말고 좀 이렇게.
왜? 아니, 원래 감자로 딱 살짝 이제 맛을 보는 거지.
아, 나도 맛 볼 줄 알고. 근데 아, 좀 천천히 먹으라고.
먹어, 뭐.
같이 먹는 거잖아.
아까 먹는 거 같다 왜 그러는 거야? 먹어.
같이 먹는 거잖아. 이러면 좋아?
아니, 좀 꼴보기 싫게 먹었어.
그래, 나 형이 나 형 따라한 거야.
아니, 난 교양 있게 먹었잖아. 이렇게 먹으면 너는.
와.
야, 이거 교양 있게 먹어야지. 아니, 나이프 달라 그래. 이거 썰어 먹게. 포크랑 나이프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형 그 얘기하면서 지금 꽤 많이 먹거든. 나 와, 진짜 무섭다, 형. 어?
어?
와, 진짜 노련하네, 형.
응. 어, 그렇지.
확실히. 확실히 있죠. 아, 나이가 많아서.
어? 치즈 패티네? 너 거 치즈 패티야?
형은 그 골든 모짜 카츠야.
아, 그래?
나는 저 기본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어, 그래? 엄청 급해? 어, 그래, 좋아하네. 어? 응, 오, 오, 음.
골든 모짜. 응.
감자튀김 왜 먹어?
같이 먹는 거잖아, 이렇게.
아, 같이 했는데?
그래.
그거 왜 진작 얘기해?
아이씨. <laughs> 꼴보기 싫게 먹네, 진짜.
너 왜 치즈 패티 안 했어?
나는 기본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원래 이 기본을 좋아해 나는.
응. 아니, 정통으로 먹어봐야 되니까. 아니, 딱 먹어보니까 돈가스로 딱 버거를 만든 느낌이네.
돈가스는 사실 다 좋아하잖아.
어.
약간 내가 볼 땐 카츠 이거 소스가 대박이야.
음. 아, 약간 겨자 소스구나. 겨자 소스가 딱 이걸 감아주네. 목에 이게 한 번씩 탁탁 쳐주는데? 나이스인데? 이거 얼마야 이래가지고.
이거 단품으로 하면 5,600원이고 세트로 하면 7,600원인데 요즘에 밥 한 끼 먹으려고 그래도 10,000원 넘어가잖아.
어.
내가 볼 때 이 정도면은 점심으로도 개나이스야. 뭐 직장인들이나 학생들이나.
음. 나이스.
응.
치즈가 나이스인데? 응. 이게 약간 딱 보니까 살짝 코스 요리 느낌이네.
뭔 소리야?
위아래 이제 빵이 있잖아.
어.
어? 그러니까 오마카세 같은 데 보면은 약간 시정 빵으로 위아래 딱 먹고 안에 딱 돈가스 패티 딱 메인으로 딱 먹고 그다음에 여기 남은 샐러드 딱 후식으로 딱 해서 먹으면 완전히 오마카세 딱 코스 요리. 응? 그 감자까지 이렇게.
아니 졸라 얄밉네?
왜?
<laughs> 코스요리 얘기하면서 감자를 또 하나.
<laughs> 아, 코스 요리. 너 너무 보지 마.
그리고 형 내가 방금 형 말 듣고 생각해봤는데 또 안에서 만드신 분이 그렇게 먹으라고 만든 요리가 아닐 거 아니야?
어. 응. 이거 아니지.
그러니까 버거로 먹으라고 한 거잖아.
그렇지. 이렇게 먹으라고 한 건데 만약에 이걸 분리를 하면은 약간 코스 요리처럼 된다 해야지. 그리고 여기가 노브랜드 버거잖아. 그러니까 오마카세는 약간 노마카세. 아이디어 주고 올까?
아니야, 아직 주지 말고 노마카세를 형이 이제 가서 얘기할 거면 형한테 좀 어울리게 리뉴얼을 해야 되잖아.
노마카세 요렇게 해서 만들라고? 음.
상노마카세. 그러니까 형이 또 상놈 출신이니까 이게 딱 들어맞지.
아, 상노마카세.
그리고 형 얼굴 보면 상이 있잖아.
아, 상 줄까?
그러니까 딱이지. 하여튼 얼굴 상한 거에서는 형이 노장 황충인 거야.
요것도 노장 황중인 거야?
응.
야, 근데 이거 두꺼우니까 괜찮네.
응.
억지로 먹지 마.
아니 난 이게 좋아.
나 하나 먹어주고 하나 좀 먹는 거 같아.
아니 조화가 좋아서 그래.
아, 그래? 난 요즘에 보면 가을이 없는 것 같아.
응, 맞아.
진짜로. 죽어 아프다니까? 응? 근데 요즘 진짜로 가을 옷을 살 필요가 없어. 응?
원래 옷을 아예 안 사는 사람인데 무슨 가을 옷을 살 필요가 없어. 그냥 원래 안 사는 사람이잖아 형은.
그러니까 안 사지, 내가 안 입진 않잖아. 내가 빨개 벗고 다니진 않잖아.
아니 근데 괜히 지금 살짝 옷 원래 자주 사는 척 하려고 한 거잖아.
아니, 뭐 자주 사는 척을 내가 일부러 한 건 아니고 그냥.
형.
네.
아이씨.
왜?
템포 그렇게 하지 말라고.
케첩이랑 더 달라 그래봐.
케첩도 좀 많이 찍어 먹는 성향인 것 같아.
맛있잖아. 감자튀김이랑 케첩이랑 맛있.
아니, 그러니까 같이 먹는데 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케첩.
케첩 좀만 더 주실 수 있나? 아, 요거 가져갈게. 와.
왜?
와.
야, 먹는 거 가지고 뭐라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와. 와. 진짜 비호다.
먹어.
나 맹호잖아. 비호.
진짜 요즘에 살짝 가을 타는 것 같아.
형? 왜?
그러니까 보면은 지나가다가 낙엽 같은 거 이렇게 떨어진 거 보잖아. 그러면 괜히 그냥 마음이 약간 이렇게 좀 다운되고, 분위기가, 이 기분이 확 처지는 거야.
뭔가 이렇게 팍 쳐져? 그거 가을 타는 거 아니야. 늙어서 그래.
그러니까 이제 나이 먹는 것도 있는데, 예를 들어 막 슬픈 영화나 슬픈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내가 막 우는 스타일이 아닌데 요즘에는 이렇게 보면은 어느 순간 내가 눈물이 이렇게 촥 나는 거야.
그러니까 늙어서 그렇다니까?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사실 내가 그런 마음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 약간 막 결혼도 좀 하고 싶고, 어? 어떤 느낌인지 알지?
늙어서 그래. 결혼하기 지금 너무 늙었잖아, 형이. 옛날이면 15살에 애를 낳았으니까 15 세 바퀴 돌면 형 지금 45잖아. 딱이네. 증손자 보고 이제 곧 이거 할 나이네.
그러면 내가 그걸 했었어야 되네.
뭐
환갑잔치 말고 마갑잔치 했었어야 되네.
했었어야지.
그러면은 난 50살 되면 신갑잔치 할 테니까 미리 너 축의금 미리 주면 안 되냐?
나 불러.
할게.
아니, 하면은 내가 갈게.
부를게. 얼마나 할 거야? 내 신갑잔치.
50이잖아.
응?
5만 원.
50? 아니, 신갑인데 5만 원 좀 너무하네.
5.5.
5.5?
응.
오케이.
잘 살으라고. 아, 형, 아니, 좀 그렇게 키스하듯이 먹지 마.
왜?
같이 먹잖아. 혼자 있을 때 그렇게 먹고.
뭘 햄버거 내가 언제 키스하듯이.
아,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지금. 씨.
아니, 이거 양념이 나오니까 혀가 나온 거지.
아니, 그러니까 좀 이렇게 먹어. 막, 이 하지 말고, 좀, 씨.
먹어봐.
아이씨. 아, 그냥 이렇게.
너 키스네. 덮었네, 햄버거를.
형은 아예 이렇게 돌렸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흘릴까봐 그런 거야.
아우, 씨. 꼴보기 싫어.
먹고 먹어.
아, 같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 나는 형 내가 볼 때 그러니까 형 지금 감자튀김에 집중하려고 햄버거 빨리 먹었네.
너 햄버거 다 먹고 난 다 먹었어 햄버거. 다 먹었으니까 먹어도 되는 거잖아. 이제 합법적인 거잖아.
아, 씨. 그냥 알면서도 형이랑 이걸 먹으러 온 내가.
근데 약간 너 진짜 꼴보기 싫게 먹었거든? 한 번 더 그렇게 먹어봐.
<laughs> 왜?
아, 너무 꼴보기 싫어.
난 형 따라하는 거야.
아, 너무 꼴보기 싫어. 나 어릴 때는 부잣집 친구가 막 생일잔치 하면은 햄버거집 같은 데 이렇게 빌려가지고 막 꽃갈모자 쓰고 거기서 막 잔치하고 막 파티하고 막 그랬었는데.
뭔 소리야. 나 때 햄버거집에서 생일잔치하고 그랬지. 내가 보니까 형 때 정도면은 저 뭐야 어디 한 그릇에 한 250원씩 하는 짜장면집 찾아가지고 어? 4명이서 1,000원에 어? 탕수육 400원짜리 하나 시켜서 먹고 그게 생일잔치였겠지 뭐.
아, 짜장면이 250원이면 내가 뭐 새마을운동 때 태어난 게 아니잖아. 어?
형 때 얼마였는데 실제로?
실제로 한 800원, 900원?
비싸네.
아, 차이가 4배가 나는데 뭐가 비슷해.
250원이나 800원, 900원이나 1,000원 안 차이는 건 똑같지 뭐.
야, 근데 이 햄버거를, 응? 이렇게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으면 항상 감사해야 되는 거야.
늙어서 그래. 늙으니까 괜히 뭔가 감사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알아야 된다고 너도. 어?
확실히 늙었다. 아, 근데 형 확실히 막 패티가 두껍잖아.
어.
그러니까 그냥 이거 먹어도 한 끼로는 그냥 완전 뚝딱이네. 배가 엄청 불러.
감자튀김 먹지 마.
아, 왜 자꾸 감자에 미쳤어? 어?
<laughs> 아니, 민준이 아니고 배부르다 그러는데 계속 먹으니까.
아니 사람이 말을 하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그런 감정이다 지금. 어?
가을 타잖아. 아니, 그냥, 응? 나 최근에 그 서울받고 연락하는 여자애 한 명 있다 그랬잖아.
어.
카톡을 보내면은 답이 너무 늦게 오는 거야. 그 왜 그렇게 뭐 했냐 그러면 맨날 바쁘대. 뭘 바빠, 바쁘기는.
뭐 연락을 하면은 막 하루 종일 있다가 답장하고 그래?
어, 막 반나절 지나서 막 오고, 나랑, 응? 저녁 막 8시에, 어? 카톡 했는데 다음날 연락 와가지고 막, 그래서 어제 뭐 했냐 그러면 잤다 그러고, 뭐 8시에 자. 그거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약간 내가 나이 먹고 좀 그래서 그런가? 늙어서 그런 건가?
아, 이거는 늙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못생겨서 그래.
어?
강동원, 조인성, 이동욱 딱 형이랑 동갑.